당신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습니까? 아, 제가 뭐 대단한 건 아닌데요. 그러면서 자기 자랑을 늘어놓는 사람. 운이 좋았을 뿐이에요. 하지만 계속해서 자기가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말하는 사람. 겸손한 말로 포장하지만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나 대단하지? 이런 사람들은 교묘합니다. 직접 자랑하지 않기 때문에 비난받지 않죠. 오히려 겸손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그들과 오래 있다 보면 알게 됩니다. 뭔가 불편하다는 걸, 마음이 불편하다는 걸. 왜일까요? 그건 가짜이기 때문입니다. 진심이 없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살면서 배웠습니다. 겸손은 말이 아니라 태도라는 것을요. 진짜 겸손한 사람은 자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랑할 필요를 못 느끼니까요. 하지만 겸손한 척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포장을 합니다. 겸손이라는 옷을 입혀서요. 오늘 이 시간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당신 자신도 그렇게 되지 말라고. 우리는 나이 들수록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야 좋은 사람들과 함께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은 결국 자기 자신을 속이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부정으로 시작합니다. 저는 별로 대단하지 않아요. 제가 뭐 잘난 건 아니지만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요. 부정으로 시작해서 자랑으로 끝냅니다. 둘째, 비교를 좋아합니다. C는 정말 대단하시죠. 저는 그에 비하면. 그러면서 자기가 더 잘했다는 걸 은근히 드러냅니다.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척하면서 자기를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셋째, 고생담을 강조합니다. 제가 고생 좀 했죠. 쉽지 않았지만 해냈어요. 고생을 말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릅니다. 고생담 뒤에는 항상 성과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결국 성공했죠. 그들이 원하는 건 동정이 아닙니다. 칭찬입니다. 넷째, 운을 말하지만 실력을 강조합니다. 그냥 운이 좋았어요. 하지만 그 뒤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물론 준비는 많이 했지만요. 다섯째, 다른 사람의 칭찬을 기다립니다. 그들은 스스로 자랑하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사람이 알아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힌트를 줍니다. 떡밥을 던집니다. 요즘 좀 바빠서요. 어제 중요한 미팅이 있었는데 상대가 물어봐 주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이런 패턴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겸손은 진짜가 아니라는 걸. 진짜 겸손한 사람은 패턴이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자기 일을 할 뿐입니다. 당신이 누군가를 볼 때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패턴을 보십시오. 그러면 진짜와 가짜가 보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방식입니다. 어떤 사람은 당당하게 말합니다. 나 이거 해냈어. 솔직합니다. 명확합니다.
하지만 겸손한 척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직접 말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비난받기 싫어서입니다. 우리 사회는 자랑하는 사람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잘난 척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묘하게 포장합니다. 겸손한 말투로 자랑을 합니다. 저도 모르게 된 일이에요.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줘. 둘째, 자기 자신도 확신이 없어서입니다. 진짜 자신감 있는 사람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자체로 당당합니다. 하지만 불안한 사람은 다릅니다. 계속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내가 잘하고 있는 거 맞지? 그래서 겸손한 척하며 자랑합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으로 자기 불안을 달래려는 겁니다. 이건 슬픈 일입니다. 진짜 자신감은 안에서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그들이 원하는 인정은 절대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아무리 칭찬을 들어도 마음은 여전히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스스로 인정하지 못하니까요. 나이 들면서 배웠습니다. 진짜 행복은 다른 사람이 줄 수 없다는 것을요. 당신이 스스로 괜찮다고 느낄 때 비로소 겸손해질 수 있습니다. 진짜 겸손은 자기 확신에서 나옵니다. 불안에서 나오는 겸손은 가짜입니다. 말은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도는 거짓말하지 못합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의 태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첫째, 다른 사람 말을 끊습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듣습니다. 끝까지 듣습니다. 하지만 가짜 겸손한 사람은 참지 못합니다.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안달입니다. 아, 저도 그런 써요. 상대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듭니다. 둘째, 자기 이야기로 대화를 돌립니다. 누군가 자기 이야기를 하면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제 경우엔 상대를 위로하는 척하면서 결국 자기 이야기를 합니다. 셋째, 조언을 줘다. 제 경험상 제가 해봐서 아는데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조언합니다. 그들은 자기가 더 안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우월하다고 느낍니다. 넷째, 칭찬받으면 과하게 부정합니다. 아니에요. 하지만 표정은 기쁩니다. 더 말해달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간단히 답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입니다. 다섯째, 자기 성과를 자주 언급합니다. 대화 중에 자연스럽게 끼워 넣습니다. 제가 예전에 했을 때 제가 한 경험이 있어서 마치 우연인 것처럼 말하지만 계산된 겁니다. 이런 신호들을 보십시오. 말이 아니라 태도를요. 사람의 진짜 모습은 태도에 있습니다. 아무리 겸손한 말을 해도 교만한 태도는 숨길 수 없습니다. 당신도 스스로 돌아보십시오. 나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왜 그들은 이렇게 살까요? 피곤하지 않을까요? 항상 포장하고 계산하고 연기하는 게? 하지만 그들은 멈출 수 없습니다. 이미 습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정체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진짜 자기 자신을 모릅니다. 아니, 두려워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보여주면 사람들이 떠날까봐, 인정받지 못할까봐. 그래서 계속 가면을 씁니다. 겸손이라는 가면을요. 하지만 가면을 쓰면 쓸수록 진짜 자기 자신과 멀어집니다. 그들의 마음속은 외롭습니다. 아무도 진짜 자기를 모르니까요. 자기 스스로도 모르니까요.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있는 그대로 사랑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걸 믿지 못합니다. 그래서 더 열심히 포장합니다. 더 완벽해 보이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완벽해 보이려 할수록 사람들은 멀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느끼니까요. 뭔가 진짜가 아니라는 걸. 진짜 매력은 완벽함이 아닙니다. 진실함입니다. 불완전해도 솔직한 사람이 완벽한 척하는 사람보다 훨씬 매력적입니다. 겸손을 포장으로 쓰는 사람들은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들은 평생 연기하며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삶이 아닙니다. 당신이 만약 이런 사람이라면 오늘 멈추십시오. 가면을 벗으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있는 그대로도 충분히 가치 있습니다. 진짜 겸손은 자기 수용에서 시작됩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을 아십니까? 그들은 조용합니다. 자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랑하지 않습니다. 떠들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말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기 가치를 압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이 필요 없습니다. 자기 안에 중심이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요. 그래서 조용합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듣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습니다. 자기 차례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끼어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듣습니다. 온전히 그 사람에게 집중합니다. 이게 진짜 존중입니다. 이게 진짜 겸손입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비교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더 낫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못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자기 자신도 다른 사람도요. 진짜 겸손한 사람은 배우려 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경험이 많아도 여전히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배울 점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말이 적습니다. 하지만 깊이가 있습니다. 말은 적어도 무게가 있습니다. 신뢰가 갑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 곁에 있고 싶어 합니다. 편안하기 때문입니다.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반면 겸손한 척하는 사람은 시끄럽습니다. 말은 많지만 가볍습니다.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당신 주변을 보십시오. 정말 존경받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말 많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조용한 사람입니까? 대부분 조용한 사람일 겁니다. 진짜 겸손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조용히 빛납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 곁에 오래 있어 보셨습니까? 처음엔 괜찮습니다. 심지어 좋은 사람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됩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걸. 대화 후에 기분이 안 좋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불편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당신은 항상 듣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당신은 듣습니다. 대화가 아닙니다. 일방적입니다. 당신 이야기를 시작하면 금방 자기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당신은 존재감이 없어집니다. 그냥 관객이 됩니다. 둘째, 은근히 비교당합니다. 그들은 직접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느껴집니다. 당신보다 내가 낫다는 메시지가요. 저는 그렇게 안 해요. 저는 다르게 했는데. 이런 말들이 쌓입니다. 당신은 작아집니다. 셋째, 당신의 성과는 축소됩니다. 당신이 뭔가 이뤘다고 말하면 그들은 축하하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도면 누구나 하죠. 운이 좋으셨네요. 당신의 노력을 평가절하합니다. 그래야 자기가 더 돋보이니까요. 넷째, 죄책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상하게 그들 앞에서는 당신이 부족하다고 느껴집니다. 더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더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그들이 만들어낸 착각입니다. 이런 관계는 독입니다. 천천히 당신을 병들게 합니다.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자신감이 사라집니다. 멀어지십시오. 그런 사람에게서 멀어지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자기 보호입니다. 당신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진짜 대화를 나눌 자격이 있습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 곁에 있느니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낫습니다. 당신이 상처받았다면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들의 말은 은근히 날카롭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좋은 말 같지만 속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하는 말이에요. 하지만 듣고 나면 기분이 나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하지만 오해할 수밖에 없는 말투입니다. 이런 말들에 상처받았다면 당신은 정상입니다. 당신의 감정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들의 말은 당신에 대한 게 아닙니다. 그들 자신에 대한 겁니다. 그들이 당신을 깎아내리는 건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당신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의 불안이 문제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좀 더 편해집니다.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그들은 누구에게나 그렇게 합니다. 당신이 할 일은 하나입니다. 거리를 두는 것. 물리적으로 멀어질 수 없다면 마음의 거리를 두십시오. 그들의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그냥 흘려보내십시오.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그리고 끝입니다. 더 이상 기대하지 마십시오. 기대하면 실망합니다. 그들이 변하길 바라지 마십시오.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 당신이 변하십시오. 그들에게 상처받지 않는 당신으로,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당신으로. 이건 냉정함이 아닙니다. 지혜입니다. 나이 들면서 배웁니다. 모든 사람과 깊은 관계를 가질 필요는 없다는 것을요. 어떤 사람은 그냥 스쳐가는 사람입니다. 억지로 가까이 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겸손은 무엇일까요? 겸손은 자기를 낮추는 게 아닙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겸손은 자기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과대평가하지 않고 과소평가하지도 않고 정확하게 보는 것. 자기 강점을 압니다. 하지만 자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약점도 압니다. 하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냥 받아들입니다. 진짜 겸손은 비교하지 않는 겁니다. 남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보다 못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각자의 길이 있다고 믿습니다. 각자의 속도가 있다고 믿습니다. 진짜 겸손은 배우는 자세입니다. 나이가 많아도 지위가 높아도 여전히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경청합니다. 나보다 어린 사람에게서도 배웁니다. 진짜 겸손은 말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저는 겸손해요 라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태도가 말해줍니다. 다른 사람을 대하는 방식, 말하는 톤, 듣는 자세, 이 모든 게 겸손을 말해줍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편안합니다. 자기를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인정받을 필요가 없으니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 편안합니다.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당신도 편안해집니다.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잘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있어도 됩니다. 이게 진짜 겸손이 주는 선물입니다. 당신도 이런 사람이 되십시오. 말로 겸손하지 마십시오. 태도로 겸손하십시오. 다른 사람에게 편안함을 주는 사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사람, 그게 진짜 겸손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당신이 속지 않기를 바라서입니다. 겸손한 척하는 사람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당신 스스로를 돌아보라는 겁니다. 혹시 당신도 그런 사람은 아닌지, 겸손한 척하며 자랑하고 있는 건 아닌지 솔직히 말해 보십시오. 당신은 왜 겸손한 말을 합니까? 진심으로 겸손해서입니까? 아니면 더 좋게 보이고 싶어서입니까? 당신은 다른 사람 말을 끝까지 듣습니까? 아니면 당신 차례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당신은 칭찬받고 싶어서 안달입니까? 아니면 칭찬이 없어도 괜찮습니까? 이 질문들이 불편하다면 그건 좋은 신호입니다. 불편함은 성장의 시작이니까요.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잘 보이는 게 아니라 진실한 겁니다. 포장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겉은 화려해도 속이 텅 빈 삶은 결국 공허합니다. 차라리 조용하지만 충만한 삶이 낫습니다. 조용한 사람을 보십시오. 말없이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을요. 자랑하지 않아도 빛나는 사람을요. 인정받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을요. 그들에게서 배우십시오. 그리고 당신부터 달라지십시오. 오늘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십시오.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할 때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끼어들고 싶어도 참으십시오. 당신 이야기하고 싶어도 참으십시오. 그냥 들으십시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달라집니다. 진짜 겸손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태도의 변화입니다. 말을 줄이고 듣기를 늘리고 비교를 멈추는 것. 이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 겸손한 척하며 사는 데 쓰지 마십시오. 진짜 겸손하게 사십시오. 조용하지만 깊이 있게, 말은 적지만 무게 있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진짜 존경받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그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겸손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삶으로 증명하는 겁니다.